안녕하세요, 켄토입니다. 무과금으로 리니지 W를 시작한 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시즌3 출석 체크 아이템을 받은 그 희귀 제작 비법서로 아이템 제작 및 러쉬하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스톰샷을 많이 추천하시더라고요. 스톰샷을 보시면 이제 뭐 이렇게 지속 시간은 960초고, 그 다음에 바람 정령이고, 바람 속성 추가 데미지 6 플러스 6, 그 다음에 원거리 명중 플러스 3이에요. 되게 좋은 아이템이고, 요게 이제 있으면은 사냥하는데 엄청나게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 스톰샷을 배울까 말까 고민을 하던 찰나에 스톰샷 같은 경우 저희 서버 시세를 먼저 한번 볼게요. 시세를 보시면 현재 만다이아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최저 단가가 7,500 다이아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까지만 해도 이게 한 세 가지의 매물이 있었는데 두 개는 팔린 것 같고 지금 마지막 가장 비싼 단가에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요거를 배울까 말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스톰샷 같은 경우는 이제 우호도를 통해서 이제 아데나로도 이제 구입이 가능해요. 근데 그 우호도가 상당히 올리기 매우 어렵습니다. 단기간에 올릴 수 있는 것은 아니고 날마다 우호도 관리를 하면서 우호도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다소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저희 서버 같은 경우는 이제 요습 던전 2층, 3층 이렇게 보시면 매크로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물량이 이제 조금 조금씩 풀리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많게는 뭐 3, 4개씩도 올라오는데 그때그때마다 라인분들이나 뭐 필요하신 분들이 다이아로 수급해서 배우시는 것 같아요. 추후에 저는 리니지 W를 꾸준히 계속 오래 해볼 생각이라서 우호도를 올려가지고 우호도를 통해서 아데나로 해서 구입을 하던가 아니면 거래소를 통해서 조금 더 저렴하게 올라왔을 때 그때 한번 구입해서 배우는 걸로 할 거고요. 그리고 저는 지금 현재 그 민첩의 부츠를 만들까 해요. 이 민첩의 부츠는 스펙을 보시면 플러스 3에 덱스 1, 그 다음에 물리방어력 플러스 3, 덱스 1, 이동속도 1%예요. 안전강화 4고 세공이 가능한 아이템인데 다른 아이템도 고민을 조금 많이 하긴 했었는데 저한테는 이게 신발이 조금 필요한 것 같아서 요 신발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확률이 이제 대성공이 3%고 그냥 성공이 97%인데 대성공이 됐으면 되게 좋겠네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과연 그냥 성공이 돼버렸네요. 대성공인 줄 알았는데 이게 불빛이 이렇게 비춰주길래 일단은 이 아이템을 만들었고요. 요거를 바로 이제 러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현재 보시면 이벤트에 지금 축복받은 갑옷마법 주문서 상자, 요거를 제가 한 7일 정도 이제 몽환의 섬에서 한 3시간씩 사냥하니까 이 코인이 모여가지고 요거를 제가 구입을 해뒀어요. 그래서 지금 축젤이 한 개가 있는 상태고 한번 바로 러쉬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5가 뜨면 되게 좋을 텐데 확률은 이제 50% 50%예요. 근데 이제 제가 요정 캐릭이 한 개 더 있는데 그 요정 캐릭도 똑같이 이 민첩의 부츠를 만들었는데 그거는 4짜리가 떴어요. 그래서 요걸로 이제 5가 뜰지 안 뜰지 한 번 더 확인하고 싶어가지고 또 이제 영상을 다시 만든 것도 있고요. 되도록이면은 5짜리가 떠서 기분 좋게 영상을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한 번 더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한번 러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5가 뜰 것인가? 과연 5가 떴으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과연 뜰 것인가? 과연 과연 과연! 어? 아, 이번에는 운이 없었나봐요. 이게 플러스 4가 떴네요. 나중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저주받은 갑옷마법 주문서가 조금 가격이 떨어졌을 때 다시 한번 5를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섭 같은 경우는 현재 보시면 저주받은 갑옷마법 주문서가 현재 4,000 다이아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축복받은 갑옷마법 주문서 같은 경우도 이틀 전만 해도 이게 5,000 다이아 가까이 됐었는데 지금 뭐 이틀 만에 지금 가격이 많이 내려갔고 아마 저주받은 갑옷 주문서도 이게 좀 떨어지지 않을까, 매물이 더 나오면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요거를 그때 떨어졌을 때 한 번 더 구입해가지고 이제 러쉬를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무과금 여러분들도 좋은 아이템 제작하셔가지고 캐릭터가 좀 더 spec up 할 수 있도록 한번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좀 더 재밌는 소식을 갖고 오도록 할게요. 제 영상 많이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